선배님, 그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? 아니요, 그게 그 제가 안 찾아본 건 아니고요. 찾아보긴 했는데 뭐 죄다 이상한 소리밖에 없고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고요. 그 어젯밤에 급한 약속이 있어가지고 서두르다가 실수로 그런 것 같습니다. 아니, 제가 선배님이 하자고 하는 거 시키는 거 뭐 다 했잖아요. 아, 저도 집에도 못 들어가고 목 빠지게 개고생하고 있는데 그 잠깐 비었다고 이러시는 건 저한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아, 선배님이 쫓는 사건에 범인이 있긴 있는 거예요? 다들 자살이라고 하는데 선배님 혼자 타살이라고 박박 우기시는 거잖아요. 아, 개기는 게 아니고요. 저도 선배님 생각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. 아, 다들 선배님 뭐라고 부르는 줄 아세요? 강력계 선무당이라고 불러요. 아, 저 같은 인재가 옆에 있으면 뭐예요? 제대로 써먹지도 못하는데. 그 창고에서 단서를 찾아요? 아니, 그 쓰레기장에서 도대체 뭘 찾습니까? 아, 누가 그래요? 아니, 거기서 갑자기 승진 얘기가 왜 나옵니까? 아, 제가 사명감 없이랍니까? 그리고 아, 글로벌 시대에 무슨 원한이에요? 저희는요, 객관적인 인과관계를 토대로 죄 지은 새끼들 잡아서 그냥 법대로 처리하는 사람들이에요.